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볼 작품은 이천이십이 년 시행됐던 고일 삼월 학력평가 국어 문학의 춘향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마 간략하게 춘향전의 내용은 어떤 건지 알고 있을 거예요. 춘향이와 몽롱이의 사랑 이야기라고 알고 있죠. 자, 우리가 오늘 볼 지문은 자주 나오는 지문의 앞부분으로 여러분들에겐 조금 낯설 수도 있으니까 우리 집중해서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지문 분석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춘향 어미는 산문간에서 들여다보고 땅을 치며 우는 말이, 자, 춘향 어머니가 우는 거죠. 신관사또는 사람 죽이러 왔나? 자, 신관사또가 본관사또랑 같은 얘기고요. 탐관오리인 변사또를 의미하죠. 자, 그러면 지금 탐관오리 변사또는 사람을 죽이러 왔나? 팔십 먹은 늙은 것이 무남동녀 딸 하나를 금이야 옥이야 길러내요. 자, 그러면 여기 무남동녀 딸 하나는 춘향이를 나타내고요. 팔십 먹은 늙은 것은 춘향 어미를 나타내는 거죠. 자, 춘향 어미는 춘향이를 얻어서 금이야 옥이야 길러냈디요. 그래서 이 한 몸 위탁고자 하였더니 저 지경을 만든단 말이오. 마우마우 너무 마우. 자, 마우마우 너무 마우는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으로 운율이 느껴지고 있죠. 자, 이러한 판소리계 특징을 묻는 문제가 출제될 가능성이 있겠죠. 자, 와르르 달려들어 춘향을 얼싸안고. 자, 지금 춘향 어미가 춘향을 얼싸안는 거죠. 아따 요년아, 이것이 웬일이냐? 자, 우리 춘향 어미는 신분이 천민이기 때문에 년 같은 비속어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기생이라 하는 것이 수절이 다 무엇이냐? 자, 지금 춘향이가 옥에 갇힌 이유가 드러납니다. 수절을 지키고자 했나봐요. 그러면 우리 아까 신관사또가 춘향이를 옥에 넣었다 했으니까 신관사또의 요청을 거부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열소경의 외막대 같은 네가 이 지경이 되었으니, 자, 일단 뭐뭐 같은 사용됐으니 직유법 사용됐고요. 이것은 춘향이를 비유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네가 이 지경이 되었으니 어디 가서 의탁하리. 자, 우리 춘향어미는 딸 하나 금이야 옥이야 길러내어서 이 한 몸 의탁고자 했는데 지금 너가 이 지경이 되니 난 이제 어디 가서 의탁하리 라는 얘기죠. 할 수 없이 죽었구나.
자, 향단이 들어와서 춘향의 다리를 만지면서, 자, 향단이는 우리 춘향이의 몸종 같은 애죠. 여보 아가씨, 이 지경이 웬일이오. 한양 계신 도련님. 자, 한양 계신 도련님은 이몽룡을 나타내고요. 한양 계신 도련님이 내년 삼월 오신댔는데 그동안을 못 참아서 황천객이 되시겠네. 아가씨, 정신 차려 말 좀 하오. 백옥 같은 저 다리에 유혈이 낭자하니 웬일이며 실날같이 가는 목에 큰 칼이 웬일이오. 자, 지금 백옥 같은에서도 직유법 사용됐고요. 춘향의 다리를 비유하고 있죠. 그리고 실날같이에서도 직유법 사용됐으며 가는 목을 상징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 향단이의 말을 통해서 춘향이의 상황이 어떠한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리에 유혈이 낭자있으니까 다리가 크게 다쳤으며 목에 큰 칼을 차고 있는 거죠. 자, 중략 넘어가고, 자, 칼머리 세어베고 우연히 잠이 드니, 자, 이건 이제 춘향이가 잠이 든 거죠. 향기 진동하며 여동 둘이 내려와서 춘향 앞에 꿇어 앉으며 여쭈오되, 소녀들은 황릉묘 시녀로서 부인의 명을 받아 낭자를 모시러 왔사오니 사양치 말고 가사이다. 자, 황릉묘라는 게 뭐냐면 열녀들을 모신 사당이에요. 어, 열녀들은 수절, 정절을 지킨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지금 황릉묘 시녀가 와서 춘향이를 데리러 온 거죠. 그렇다는 건 춘향이가 수절이나 정절을 지킨 열녀로 판단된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춘향이 공손히 답례하는 말이, 황릉묘라 하는 곳은 소산강 만리밖 멀고도 먼 곳인데 어떻게 가잔 말인가. 우리 지금 춘향이 큰 칼 차고 다리 다친 채로 있는데 지금 만리밖 멀고도 먼 곳을 어떻게 가요? 자, 그런데 우리 이 시녀들이 가시기는 염려 마옵소서. 손에 든 봉황부채 한 번 붙이고 두 번 붙이니 구름같이 이는 바람 춘향의 몸 훌쩍 날려 공중에 오르더니 여동이 앞에 서서 길을 인도하여. 자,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우리 시녀가 봉황부채를 한 번 붙이고 두 번 붙이니 구름같이 이는 바람이 춘향의 몸을 훌쩍 날려서 공중에 올랐대요. 여러분, 이게 솔직히 현실적으로 가능한 얘기인가요? 그죠? 말도 안 되죠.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하는 단어인데, 우리가 이렇게 비현실적이다라는 걸 다른 말로 전기적이다라고도 해요.
다시 전기적이라고도 해요. 비현실적은 전기적이랑 유사한 뜻을 가진 단어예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문학을 풀 때 비현실적이란 단어보다는 전기적이라는 단어가 사용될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전기적이라는 거 꼭 기억하고 넘어갑시다. 그래서 우리 여동들이 앞에 서서 길을 인도하여 석두성을 바삐 지나 한산사 구경하고 봉황대 올라가니 왼쪽은 동정호요, 오른쪽은 팽려호로다. 적벽강 구름 밖에 열두 봉우리 둘렀는데 칠백리 동정호에 오초동남 여울목에 오고 가는 상인들은 순풍에 돛을 달아 범피중류 떠나가고 아강루에서 잠깐 쉬고 푸른 풀 무성한 군산에 당도하니. 아, 지금 공중에서 날아다니니까 엄청 빨리 공간을 지나가는 거죠. 흰 마름꽃 핀 물가에 갈까마귀 오락가락 소리하고. 자, 소리 나왔으니까 청각적 심상 사용됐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가면 되고요. 숲속 원숭이가 자식 찾는 슬픈 소리. 지금 숲속 원숭이가 자식을 찾는 슬픈 소리라는 건 춘향 어미가 춘향이를 찾는 슬픈 소리라고도 볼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보는 입장도 많아가지고 일단 설명은 안 썼거든요. 어, 여러분들은 혹시 이 지문이 내신에 들어간다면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어떻게 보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겠죠? 자, 나그네 마음 처량하다. 소산강 당도하니 경치가 기이하다. 자, 지금 황릉묘까지의 풍경을 제시하고 있고요. 빠른 공간의 이동이 드러나고 있죠. 대나무는 숲을 이루어 아황, 여영, 눈물 흔적 뿌려있고 거문고 비파소리 은은히 들리는데 십 층 누각이 구름 속에 솟았도다. 영롱한 전주발과 안개 같은 비단 장막으로 주위를 둘렀는데 위의도 웅장하고 기세도 거룩하다. 자, 지금 황릉묘의 분위기와 특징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동이 앞에 서서 춘향을 인도하여 문 밖에 세워두고 대전에 고하니 춘향이 바삐 들라하라. 춘향이 황송하여 계단 아래 엎드리니 부인이 명령하시되 대전 위로 오르라. 춘향이 대전 위에 올라 손을 모아 절을 하고 공손히 자리에서 일어나 좌우를 살펴보니, 살펴보니 제일 층 옥가마 위에 아황부인 앉아있고 제이 층 황옥가마에는 여영부인 앉았는데 향기 진동하고 옥으로 만든 장식소리 쟁쟁하여 하늘나라가 분명하다. 자, 우리 일단 아황부인과 여영부인은 초월적 존재로 볼 수 있고요. 향기 진동하고 옥으로 만든 소리 쟁쟁하여 하늘나라가 분명하다. 자, 이건 지금 독자한테 말을 걸고 있는데 누가 말을 거는 걸까요?
그렇죠. 지금 말을 걸 사람이 서술자밖에 없죠. 따라서 여기 부분은 서술자 개입, 다른 말로 편집자적 논평이 드러난다고 할 수 있고요. 서술자 개입이 드러나는 것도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으로 볼 수 있고, 사실 서술자 개입이 드러나는 건 고전소설의 특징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춘향을 불러다 자리를 권하여 앉힌 후에 춘향아 들어라. 너는 전생일을 모르리라. 너는 부용성 영주궁의 운하 부인 시녀로서 서왕모 요지연에서 장경성에 눈길 주어 복숭아로 희롱하다 인간 세상에 귀양 가서 시련을 겪고 있거니와 머지않아 장경성을 다시 만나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니 마음을 변치 말고 열렬을 본받아 후세의 이름을 남기라. 자, 지금 우리 초월적 존재 두 명이 정절을 지킬 것을 격려하고 있죠. 자, 이렇게 초월적 존재가 정절을 지키도록 격려하는 것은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면 좋겠죠. 자, 춘향이 일어서서 두 부인께 절을 한 후에 달나라 구경하려다가 발을 잘못 디뎌 깨달으니 한바탕 꿈이라. 잠을 깨어 탄식하는 말이 이 꿈이 웬 꿈인가? 뜻 이룰 큰 꿈인가? 내가 죽을 꿈이로다. 칼을 비스듬히 안고 에고 목이야, 에고 다리야, 이것이 웬일인고. 향단이 원미를 가지고 와서 여보 아가씨, 원미 쑤어왔으니 정신 차려 잡수시오. 자, 춘향이 하는 말이 원미라니 무엇이냐? 죽을 먹어도 이 죽을 먹고 밥을 먹어도 이 밥을 먹지. 원미라니 나는 싫다. 미음물이나 하여다오. 미음을 쑤어다가 앞에 놓고 이것을 먹고 살면 무엇할꼬. 어두침침 옥방 안에 칼머리 비스듬히 안고 앉았으니 벼룩 빈대 온갖 벌레 무른 등이 피를 빨고 구준비는 부슬부슬, 천둥은 우르르, 번개는 번쩍번쩍, 도깨비는 휙휙. 지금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 운율이 드러나고 있죠. 귀신 우는 소리 더욱 싫다. 덤비는 것이 헛것이라. 이것이 웬일인고. 서산에 해 떨어지면 온갖 귀신 모여든다. 살인하고 잡혀와서 아흔되어 죽은 귀신. 나라 곡식 훔쳐먹다 곤장 맞아 죽은 귀신. 죽은 안악 능욕하여 고문당해 죽은 귀신. 제각기 울음울고 제 서방 해치고 남의 서방 즐기다가 잡혀와서 죽은 귀신. 처량히 슬피 울며 동무 하나 들어왔네 하고 달려드니 처량하고 무서워라.
자, 여러분, 여기 나오는 귀신들은 다 죽을 만한 사람들이었잖아요? 이런 얘기하면 좀 냉정해 보일 수 있겠지만 살인했고, 죽은 아낙 능욕했고, 나라 곡식 훔쳐먹었고, 그리고 제 서방 해치고 남의 서방 즐기려고 했고. 자, 여기 나오는 귀신들은 다 제각각의 죽을 만한 이유가 타당한데 우리 춘향이는 아니죠. 춘향이는 그냥 신관 사또가 하룻밤 같이 자자 하는 거 싫다고 거절했다가 지금 옥에 들어와서 죽을 위기에 처한 거잖아요. 그래서 춘향이의 억울한 처지가 강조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는 옥살이의 고됨 아니면 힘듦을 얘기하는 춘향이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고요. 아무래도 못 살겠네. 자, 여기는 옥살이를 하는 본인의 처지에 대한 한탄이죠. 동방의 귀뚜라미 소리와 푸른 하늘에 울고 가는 기러기는 나의 근심 자아낸다. 자, 한없는 근심과 그리움으로 나를 보낸다. 지금 춘향이는 옥살이 중에서도 이도령을 그리워하고 있는 거죠. 이때 이도령은, 자, 이때니까 춘향이가 옥에 갇혀있을 때고요. 서울 올라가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공부하여 글 짓는 솜씨가 당대의 제일이라. 나라가 태평하고 백성이 평안하니 태평가를 보려하여 팔도에 널리 알려 선비를 모으니 춘당대의 넓은 뜰에 구름 모이듯 모였구나. 자, 뭐뭐듯 사용됐으니까 이것 또한 직유법이라 볼 수 있고요. 이도령 복색 갖춰 차려입고 시험장 뜰에 가서 글 제목 나오기 기다린다. 시험장이 요란하여 현재판을 바라보니 강금운동요 라 하였겠다. 시험지를 펼쳐놓고 한 번에 붓을 휘둘러 맨 먼저 글을 내니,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나봐요. 시험지 펼쳐놓고 한 번에 글을 써서 바로 낸 거죠. 시험관이 받아보고 글자마다 붉은 점이요 구절마다 붉은 동그라미를 치는구나. 너무 부럽다. 그쵸? <laughs> 구절마다 붉은 동그라미를 친대요. 이름을 뜯어보고 승정원 사령이 호명하니 이도령 이름 듣고 임금 앞에 나아간다. 자, 곧 이도령이 출세를 할 것임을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도령이 곧 춘향이를 만나러 갈 수 있을 것임을 예측 가능하게 하죠. 자, 이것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춘향전 앞부분 마무리가 되었고요. 춘향전과 관련된 문제 세 개 정도 풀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먼저 볼 문제는 팔 번 문제입니다. 자, 팔 번 윗글의 서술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는 문제고요. 풀어볼 시간 줄 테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팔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서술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았던 거 오 번이죠. 내적 독백 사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고요. 나머지 적절한 이유 보고 넘어갈게요. 자, 팔 번 인물의 발화와 행동을 통해 서사가 진행되고 있다. 우리 지금 춘향이의 발화랑 행동을 통해 서사가 진행되고 있죠. 이 번 전기적 요소. 우리 방금 전기적 요소는 비현실성이라고 했어요. 황릉묘로 가는 부분에서 우리 시녀가 손에 든 봉황구체 한 번 붙이고 두 번 붙이니 구름같이 이는 바람, 춘향이의 몸을 뭐 공중으로 띄어서 뭐 이런 전기적 요소가 사용되었죠. 삼 번 초월적 존재, 우리 두 명 나왔어요. 아황이랑 여영이 나왔죠. 때문에 적절하고요. 사 번 배경 공간을 제시하여 환상적 분위기 조성한다. 우리 지금 황릉묘의 배경을 제시하여서 환상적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 번에 적절하지 않은 거 오 번이고요. 자, 우리 다음에 볼 문제는 구 번 문제입니다. 구 번도 풀어볼 시간 줄 테니 풀어보도록 해요. 구 번 문제 함께 봅시다. 자, 일단 적절하지 않은 거 오 번이었죠. 우리 지금 윗글에는 서술자 개입이 드러나기 때문에 서술자 개입을 제한한다고 볼 수 없고요. 일, 이, 삼, 사 번 적절한 이유 보면은 자, 일 번 우리 천민층 바로 춘향 어미의 비속어 같은 언어가 제시되었기 때문에 적절하고요. 이 번 음문체와 산문체가 섞여 있다. 우리 소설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산문체지만 중간중간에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으로 운율이 나타남, 운율이 드러남 이라고 했던 부분 기억나나요? 어, 거기는 우리 운문체라고 볼 수 있겠죠? 때문에 적절하고요. 삼 번 우리 지금 표면적으로는 춘향이와 몽룡이의 사랑 이야기지만 그 이면에는 인간 평등 사상을 고취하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됩니다. 사 번 이원론적 세계관을 활용하여 춘향이가 천상계 인물이었음을 드러내고 있다. 자, 이원론적 세계관이라는 건 뭐냐면 천상계랑 지상계로 나뉘는 건데 우리 지금 초월적 존재들이 나오기 때문에 천상계랑 지상계로 나뉘는 이원론적 세계관이 사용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춘향이가 전생에 천상계 인물이었음을 나타내주고 있었기 때문에 춘향이가 천상계 인물이었음을 드러내고 있다가 적절하게 됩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거 오 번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 마지막으로 볼 문제는 육 번입니다. 자, 가의 관점에서 작품을 감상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이것도 풀어볼 시간 줄 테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제 마지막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우리 독자랑 관련해서 작품을 감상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이죠. 왜냐하면 탐관오리는 결국 벌을 받게 된다는 사필귀정의 교훈을 통해 글을 읽는 독자도 교훈을 얻을 수 있다 라고 했으니까 독자와 관련지어서 감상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나머지 적절하지 않은 이유 보고 넘어갈게요. 자, 일 번. 소설이지만 판소리의 영향을 받아 일정한 리듬이 느껴지는군. 자, 이거는 소설만 보고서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작품만 보는 절대론적 관점, 다른 말로 내재론적 관점으로 감상한 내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삼 번. 작가랑 관련지어 감상했기 때문에 표현론적 관점, 다른 말로 외재적 관점 가지고 감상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사 번. 당시 사회의 혼란상을 보여준다는 것을 보아 현실과 관련지어서 감상했음을 알 수 있고, 다른 말로 반영론적 관점, 외재적 관점을 가지고 감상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 번. 우리 아황부인과 여영부인의 말도 작품만 보고서 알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내재적 관점, 즉 절대론적 관점을 가지고 감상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춘향전은 유명한 부분이 따로 있지만 이렇게 앞부분도 세세하게 알아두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테니 영상 다시 보면서 복습합시다. 자, 오늘 본 이 모든 자료는 나무 아카데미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문의사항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할게요.